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야, 정말 복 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오래오래 장수하며 사는 사람들을 볼 때 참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또 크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볼 때도 참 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많은 재물을 얻었거나 높은 지위를 얻고 명예를 얻은 사람, 명성을 얻은 사람, 또 그런 사람을 바라볼 때도 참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누리고 사는 사람들을 다복한 사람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다복한 사람이 되어서 살기를 원하고 있죠. 근데 자기의 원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 삶의 현실입니다. 많은 재물을 소유하긴 했지만은 단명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래 살기는 사는데 물질이 없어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높은 도덕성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삶을 살긴 하지만은 물질적으로는 궁핍해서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이런 복을 다 누리며 사는 사람 찾기가 결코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의 최상의 복이 있습니다. 다복하진 않지만은 그 복 가운데 최상의 복, 많은 복을 누리기보다는 최상의 복을 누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은 오늘 본문 말씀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최상의 복을 꼭 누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84편인데 표지에 보니까 고라 자손의 시다, 그렇게 고라 자손들이 지은 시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이라는 것은요, 그 당시에 레위 지파에 속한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 레위 지파에 속한 레위인들 가운데 특별히 고라의 자손들은 성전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이었고 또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되어서 오늘 읽은 말씀 시편 84편의 말씀을 기록했는데 이 시에 대해서 이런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순례자의 노래, 순례자의 노래라는 이런 타이틀이 붙어 있는 시편입니다.
이 말씀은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 때가 되게 되면 곳곳에 흩어져 살다가도 매년 세 번 걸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순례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의무사항이었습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그 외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는 사람들도 이 절기 때가 되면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성전을 찾아 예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절기 때가 되게 되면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짐을 챙기고 먼 순례의 길을 떠나게 되죠. 그들은 많은 수고와 고생 끝에 마침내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해서 예루살렘 성전의 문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때 문 안으로 들어갈 때 노래를 하나 부르게 됩니다. 바로 그 노래가 순례자의 노래, 시편 84편인 것을 보죠. 오늘날로 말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아침에 이 성전에 찾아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성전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걸어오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자동차를 타고 오기도 했죠. 어떤 분은 10분 안에 오기도 했지만은 어떤 분은 1시간 넘게 자동차를 타고 이 성전에 와서 예배하기 위해 힘들게 찾아왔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 재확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8주 동안 공식적으로 성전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대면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됐는데, 그동안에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셨던 분들이 계셨고, 또 몸이 불편해서 오지 못하셨던 분도 계셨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를 드리지를 못했지만은 두 달 만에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러 올라왔는데, 마침내 이 성전에 들어오면서 문 앞에 들어오면서 노래를 한 곡 부른다면은 시편 84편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교독했는데 이 말씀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전의 문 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께 노래를 부른 그 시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성전에 찾아 올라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요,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와서 입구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들어오는 순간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는데, 오늘 본문인 시편 84편을 유심히 살펴보면요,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이다. 복을 채워 주시나이다. 여러분, 복이 있사니 복이 있나이다. 복을 채워주시나이다. 이 말씀처럼 축복이 약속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축복은 모두가 함께 성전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전에 있는 사람 모두가 함께 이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찾는 성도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사랑하는 성도들, 이런 성도들이 오늘 본문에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을 아름답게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고라의 자손들이요, 성전을 그동안에 얼마나 사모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본문 1절과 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1절 읽을 테니까 여러분 2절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그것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아멘. 여기서 보니까 주의 장막이, 여호와의 궁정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표현은 똑같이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고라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성전을 사랑하며 사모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인 성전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도 사모했습니다. 이들이 성전을 얼마나 사랑했던지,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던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상사병이 날 정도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요, 무엇을 사랑의 대상으로 삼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게 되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무엇일까? 그 사랑의 대상이 내 인생을 좌우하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돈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꽤 많죠. 돈 때문에 영혼이 쇠약해진 사람들이 많이 있죠. 물질 때문에 영혼이 피곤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세상 사람들이 누리고 사는 것을 부러워하면서 나도 똑같이 누리며 살려고 몸부림을 치며 살기 때문에 영혼이 쇠약해지고 피곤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성전을 사모하여서 영혼이 쇠약해졌다는 참으로 아름다운 고백을 하는 행복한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에서 정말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사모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을 사모하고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쇠약해질 정도로 상사병이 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 보실 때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 되기 위해서 성전을 사모하는 성도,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 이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일까? 오늘 성경 말합니다. 본문 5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기에서 시온의 대로라 이런 말이 나오죠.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길을 말합니다. 문자 그대로 표현한다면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길을 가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말인데, 오늘날로 말하면은 교회를 향하여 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말이기도 하죠. 우리가 인생 길을 걸어갈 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걷는 사람이 있으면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걷는 사람이 있고 가는 사람이 있는데, 걷는 사람은요, 목적지가 없습니다. 목적이 없습니다. 그냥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는 사람은 그냥 가지 않습니다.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걷는 사람이십니까? 가는 사람이십니까? 인생의 목적도 없이 목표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 인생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목표가 분명한 사람, 내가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인생에 가는 길이 목표가 있는 사람은 인생을 걷는 사람이 아니라 걸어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전에 올라올 때도 걷는 사람이 아니라 걸어가는 사람이야. 이 성전을 올라왔을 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리기 위해서 인생의 목적 가지고 이 성전을 찾아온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이 성전에 올라오신 모든 오늘 이 아침 이 성전에 오신 분들이 걷는 사람이 아니라 걸어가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이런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죠. 실제로 도로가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마음의 도로를 얘기하고 있죠. 마음의 도로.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우리 마음의 도로가 큰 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로는 시원스럽게 뚫린 길이죠. 아주 넓은 큰 길을 말합니다. 골목길이나 좁은 길은 장애물도 많죠. 갈 때 방해받는 것도 많습니다. 빨리 달려가고 싶어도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마음은 급해도 빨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큰 길은, 대로는 거침없이 갈 수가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생긴 길이 아니라 아주 넓게 잘 만들어진 대로, 이런 길은요, 아무런 장애물도 없이 시원스럽게 빨리 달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향해서 갈 때 우리 마음의 상태가 이런 넓은 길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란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발걸음이 성전을 향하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좁은 골목길이 아니라 시원스럽게 뚫려있는 넓은 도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서 빨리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심정으로 품고 달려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성전에 올라올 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 길이셨습니까? 좁은 길이셨습니까? 아니면 넓은 길이셨습니까? 좁은 길처럼 이런 사람 있죠. 성전에 올라오면서도 마음이 불편한 사람들, 성전에 올라오면서도 마음이 별로 즐겁지 않은 사람들, 마치 억지로 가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불평하면서 가는 사람, 마음이 대로가 아니라 성전에 올라가는 길이 좁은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성전에 올라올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뻥 뚫려서 넓은 길로 장애물이 하나도 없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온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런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대면 예배 드리며 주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 마음의 도로가 성전에 올라오는 길만큼은 넓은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장애물들 다 걷어내고 내 마음의 도로를 일주일 동안 말씀과 기도로 잘 닦아가지고 장애물 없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돌아갈 때 하나님 바로 이런 사람의 예배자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존 워나메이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사회생활의 첫 발을 벽돌 공장에 벽돌 나르는 그런 아주 천한 일, 그 당시에 많은 고통 속에 힘들고 봉급을 별로 받지 못한 그런 일로 출발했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배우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집에서 가진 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저 맨손으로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들게 힘들게 사회생활을 시작했던 사람이었어요. 벽돌 공장에 직공을 했으면서 그것도 월급 받는 것이 아니고 주급으로 일주일 단위로 해가지고 돈을 받으면서 겨우겨우 삶을 살아간 사람으로 인생을 출발했습니다. 그가 소년 시절에 다니는 교회가 있었는데 아주 이 워너메이커는 믿음이 좋은 청년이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교회에 갈 때는 그 교회 가는 길이요, 비가 오면은 아주 진흙탕이 돼버려가지고 사람들이 성전에 올라가기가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성전에 들어가게 되면 성전 안이요, 청소해 놓은 곳이 막 진흙바닥으로 막 밟고 들어와가지고 다 더러워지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불편한 마음은 있었지만은 그것을 바라보기만 하고 돌아갔습니다. 근데 존 워너메이커는요, 그것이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이 성전에 올라올 때 좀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이 성전에 와서 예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집이 좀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있을까? 늘 마음에 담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청년에 대해서 이제 벽돌공장에 직공을 했으면서 주급을 받으니까 마음에 결심을 했습니다. 주급을 받게 되면은 그 가운데 일부의 돈을 떼어가지고 내가 벽돌 공장에 그 벽돌을 사서 매주마다 몇 장씩 길에다 갖다 깔아야지. 마음에 결심하고 직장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 소년은요, 매주마다 주급을 받게 되면 꼭 그 가운데 일부의 돈을 떼어서 벽돌 공장에서 벽돌을 몇 장 샀습니다. 그리고 교회 가는 그 길에 한 장, 두 장 깔아놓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흘렀을 때 드디어 교회 앞에 입구까지 벽돌로 길이 쫙 깔렸습니다. 사람들이 이젠 비가 와도 편안하게 들어와서 예배할 수 있고 즐거운 마음으로 들어와서 깨끗한 성전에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년이 그 마음속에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비록 적은 주급이지만은 그 가운데 일부의 돈으로 그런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이 직공으로 일하다가 그 다음에는 옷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옷장사를 시작한데 이 옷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첫 번째로 백화점을 하나 세웠습니다. 비록 크진 않았지만 옷장사에서 돈 버는 가지고 그 지역에서 꽤 괜찮은 백화점 같은 형태를 같은 상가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화점이요, 너무너무 장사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백화점을 하나 둘 짓다 보니까 미국 전역에 여러 개의 백화점을 짓게 되었죠. 그래서 이 사람이 미국에서 최초로 백화점 왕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이분은요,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장관도 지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번 돈을 가지고서 이런 사업을 펼치기 시작했는데 교육사업도 펼치고 복지사업도 펼치고 그곳에 많은 기부금을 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교회도 많은 헌금을 해서 여러 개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고 기관들을 돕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분은요, 평생 동안 YMCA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시작한 사회봉사단체에 관심을 가지고 세계 각국의 YMCA에 많은 돈을 기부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우리나라의 종로이가 YMCA도 존 워너메이커가 헌금을 해서 땅을 사고 빌딩을 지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 위에 빌딩을 새롭게 지었지만 바로 그 자리에 짓게 된 것이죠. 이분의 출발이 항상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사모하는 사람, 성전을 어떻게 하면은 성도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와서 깨끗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가, 이것이 그의 관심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크게 축복으로 보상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복이 있나니 복을 채워 주시나이다. 오늘 주간에 모두가 함께 이 성전을 하나님의 집으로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집에 오는 것을 마음의 대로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이 이 성전에서 복 있는 사람이 될까? 성전에 왔다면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마음의 대로가 있는 성전을 마음의 대로로 성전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머물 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사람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84편 마지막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 앞에 나왔다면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 보실 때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 와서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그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 중심으로 성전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성전 생활은요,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돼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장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렇게 복이 있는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풍족하게 주신다고 바로 그 앞절의 11절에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성전에서 꼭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이 성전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교회 올 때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의지하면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을 우리 의지 대상으로 삼게 되면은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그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해 놓으신 그 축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성전은 사람들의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
단순히 사람들이 그립고 사람들을 만나기 위한 목적으로 일주일마다 이 성전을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은혜와 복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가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예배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주 앞에 나오는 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귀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축복을 누리는 것인지를 꼭 깨닫고 예배 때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